자, 그러니까 이 택한 자를 미혹시킨다는 건 마귀가 이거 힘든 일입니다. 이게 힘든 일이라니까. 이 택함을 입을 정도 되면, 택함을 입을 정도 되면 그 믿음의 견고함이라는 건 엄청난 거예요. 그럼 믿음이 견고해질, 믿음이 견고하다고 할 때 아무것도 모르고 견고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했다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했기 때문에 선악간을 구분하고 분별해서 옳고 그름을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아무리 힘들게 해도 흔들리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믿음이 견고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택한 자를 무너뜨린다는 게 마귀가 쉽겠습니까? 힘든 일이요. 그런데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마귀가 이 택한 자를 무너뜨리려고 한다. 택한 자들이라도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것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가장 이뻐하는 사람, 하나님이 가장 믿음직하는 사람, 하나님이 믿어주셔서 크게 쓰시려고 하는, 쓰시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서, 사람들에게 마귀는 분풀이를 하고 그 일을 훼방한다 이 말이에요. 분풀이 한다니까. 여러분, 세상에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는 얘기 있죠. 그거 마귀 근성이에요. 그거 못 먹는데 뭐더러 찔러봐. 그냥 익을 때까지 내도, 내두지. 그 마귀 근성이라니까. 못, 못, 못 먹는 감을 왜 찔러봐. 그냥 내두고 있게 놔두지. 예? 우리 옆 사람도 손 꼭 잡으시고 못 먹는 감 제발 찔러보지 마세요. 이런 사람 얼마나 많아요. 못 먹는 감 찔러보는 사람. 그러니까 얼마나 마귀가 택한 자를 향해서 화풀이하고 분풀이하는가를 봐라 이 말이에요. 이만큼 마지막 말세지에는, 말세지 말은 마귀가 발악을 하는 때라는 거야. 이만큼 마귀가 말세지 말에 발악을 하는 때라 이 말이에요. 그럼 이런 발악을, 지금 마귀가 이런 역사를 이루잖아요. 택한 자라도 지금 발악을 해서 무너뜨리려고 지금 그런 수작을 부리는 것이 우리 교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 자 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를 볼 때 지금 교회를 마귀가 무너뜨리려고 교회 안에 분쟁의 역사를 엄청나게 일으킵니다. 그러면 분쟁 역사를 일으킬 때 누구를 통해서 일으키겠어요? 믿음 없는 자를 통해서 일으키지 않겠어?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으키지 않겠어요? 같은 믿노라고 하면서 어? 자, 마귀가 이렇게 그래서 믿음을 가장해. 마귀가 공격할 때도 사람을 이용할 때도 믿, 그것이 믿음이다라고 믿음을 가장한다니까. 아까 말했듯이 새벽에 말했듯이 믿음을 가장할 때는 내 생각이 옳다, 내 주장이 옳다, 내 경험이 옳다, 이걸 가지고 주장을 하게 만들어서 분쟁과 분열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를 이용하여 크게 하고도 합리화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마귀 역사가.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다. 제가 이 자주 강단에서 강조하는 게 뭡니까? 꿈꾸고 환상을 보고 무슨 뭐 마음에 어떤 그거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게 절대적이 되면 안 돼. 그게 왜 절대적이 되면 안 되느냐? 그건 네 경험이지. 그건 네 경험이지. 그게 성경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게 성경은 아니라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절대적인 기준은 성경이어야 되는데, 근데 성경이 아니고 꿈이 우선이고 환상이 우선이고 뭔가 뭐 이런 신비적인 것이 우선이라면 이걸 신비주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거를. 아니요, 우리는 성경이 우선이라 이 말이에요. 성경이 우선이어야 된다니까. 성경이 우선이어서 성경을 통해서 꿈도 분별해야 되고 환상도 분별해야 되고 예언도 분별해야 되고 은사도 능력도 분별해야 되는데, 전혀 성경의 말씀을 모르고 아 꿈이 우선이고 예언이 우선이고 환상이 우선이고 이걸 신비주의라고 말한다니까. 그러면 이건 무슨 평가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평가예요? 말씀이 말씀도 모르고 말씀도 모, 말씀이 몰라 말씀을 몰라서 말씀이 우선이지 못한데 꿈을 꿔서 야 막 그렇고 환상 야 그렇고 막 내 속에서 무엇인가 마음속에서 막 예언, 하나님께서 예언하게 하시는 거야. 야 무슨 평가예요? 그럼 이거 말씀을 몰라 무슨 평가요? 이건 상대 평가라 이 말이에요. 이건 무슨 평가요? 상대 평가라니까. 에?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듣잖아요. 무슨 뭘 이렇게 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과 대입을 해봐. 하나님의 말씀과. 여러분 얼마든지 마귀도 알게 하거든. 뭘 알게 하느냐? 나는 너를 이렇게 공격하겠다. 나는 너를 이렇게 공격하겠다. 마귀의 입장에서 너를 이렇게 공격하겠다. 엄포를 놓기 위해서 그냥 나 알게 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응? 듣나? 주성아 듣고 있어? 아따 참 상사 다 됐네. 네, 그래야지. 목사님 말하는데 오늘부터 수염 좀 길러라. 영감처럼. 그걸, 그래서 여러분이요, 은사를 잘못 활용하면 상, 상대평가가 될 때, 상대평가가 될 때 큰일 나는 겁니다. 절대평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내 신앙생활에 딱 기준이 되어서 선별해, 선별 작업이 필요하고 분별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분별이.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은, 어, 무엇인가를 알게 할 때 내가 깊은 죄에 빠진 것이 아닌 이상, 내가 깊은 죄에 빠진 것이 아닌 이상 절대 두려움을 주지 않아요. 만약에 내가 죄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심 속에서 너 왜 그래 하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심 속에서 나타날 땐 두렵겠죠. 예? 그러니까 깊은 죄에 빠지지 않는 이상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움으로 막 자극하지 않는다니까. 이런 일이 있을 텐데 두려워하지 마. 내가 함께하기 때문에 네 평강함을 지키면서 이겨내. 걱정하지 마. 기도하면서 이겨내 하고 두려움을 주는 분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 사람 평가받고 그것 때문에 좌우지리지 마세요. 사람 평가받고 그것 때문에 기분 나쁘고 기분 좋고 회의덕거리고, 응? 사람이 내게 좋게 말할 때는 하, 예를 집사님이 나보고 아이고 참 내가 권, 내가 권사님이라고 해보십시오. 어우 권사님, 이야 오늘 멋집니다. 참, 뭐 참 권사님의 충성이 없으면 우리 산성중앙교회는 와르르 무너질 것 같아요. 해보세요.
권사님의 충성이 없으면 산성중앙교회 무너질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국어책 읽듯이 하지 말고 좀 대화를 하듯이 해야지. 내가 이 소리를 듣고 우쭈래. 나 누구 평가받았어 지금? 사람 내 예민숙 집사님의 평가를 받았다니까. 건드리지 말라 이 말이에요. 어? 건드리지 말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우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예민숙 집사님이 하나님이 간디? 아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의 평가받고 그것 때문에 좌우지리지 마. 그리고 여러분 보십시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있는데 A가 있어, B가 있다 이 말이에요. B가 나에게 와서 A에 대해서 평가하는 걸 얘기야. 그거 듣지 말어. 그거는 A의 기준 속에서 벌어지는 평가지 하나님의 절대평가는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보시는 눈과 사람이 보는 눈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눈과 사람이 보는 눈은 완전히 다르다니까. 여러분 보세요. 야곱의 집에 아들들이 있습니다. 열두 아들이. 형들이 볼 때 가장 누가 꼴보기 싫어?
응? 유나, 야곱의 아들이 열두 명이잖아. 형, 그 집에서 누가 가장 꼴보기 싫을까? 요셉이가. 이야, 너 똑 부러진다. 너, 너 별명 오늘부터 똑순이 해라. 야. 보셔요. 형들이, 형들이 요셉이를 볼 때 평가를 해. 평가를 하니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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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도 못하는 놈, 저거 우리는 밤낮, 에? 아버지 집에서 밤낮 양이나 치고, 어? 이게 돌아다니면서 비지땀을 흘려가면서 이런 고생을 하는데 요셉 저거 저거 저거, 어? 참 채색 옷 입고 저거 지금, 이야, 저거 얼마나 미운지 몰라. 시기 질투가 가득하다 이 말이에요. 열한 명의 형들이 모여서 밤낮 없이 요셉을 욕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욕했을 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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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했을 거 아니에요? 열한 명의 형이 요셉을 평가할 때 얼마나 나쁜 놈, 못된 놈, 아주 그냥 참 갖다 그냥 그냥 죽여버리고 싶은 놈, 그렇게 평가하고 써 할 껐어. 그러니까 구덩이 파서 빠뜨려서 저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먹었지. 예? 팔아먹었지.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요셉을 평가할 때는, 이스라, 이 요셉을 평가할 때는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그릇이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그릇, 어떤 그릇이느냐, 어떤 그릇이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형성시키기 위하여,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형성시키기 위해서, 자, 여자가 여자의 자궁에서 아기가 커나가, 아기가 구십 개월 동안 보호를 받잖아요. 맞아요? 십 개월 동안 보호를 받듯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보호하기 위한 자궁이 필요했다 이 말이에요. 그 자궁이 어떤 나라야? 애굽이라고 하는 자궁이 필요했던 거요. 어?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이를 볼 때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그릇이야. 그런데 하는 일마다 열한 명이 볼 때는, 형들이 볼 때는 하는 일마다 꼴 보기 싫거든. 형들이 하는 걸 봐, 형들이 하는, 형들이 막 하는 짓을 보고, 아, 아버지, 형들이 양도 안 치고 말이요, 막, 어? 저희 저 모여가지고 화투놀이 하더라고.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대요. 이거 참 꼴 보기 싫잖아.
듣나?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다. 여기 열한 명에 열한 명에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지, 칠지리, 팔다리, 구두짝, 쨍그랑 열 명이에요. 열한 명. 이 첫째 놈이 나머지 이, 이 동생들에게 요셉에 대해서 막 평가합니다. 그러면 어, 형, 형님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구만. 이 자식이 요셉 이놈의 자식이 이게 나쁜 놈의 자식이구만. 이놈의 자식이 그냥 확 그냥 미가지를 그냥 풍뎅이 미가지를 비틀어버리, 비틀어버려야 되나 이놈의 자식이 그냥. 음? 그러니까 결국 형들이 모의하게 되잖아. 애굽 구덩이, 저 구덩이에 파서 그냥 빠뜨리자고. 듣나. 그래서 여러분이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 때문에 움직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상대평가에 불과하다 이 말이에요. 상대평가는 아무리 네 잘났어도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지옥 갈 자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이를 평가하실 때는 이스라엘 민족을 태동시키기 위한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야. 그래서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요셉에게. 형들에게 은사 줬어요? 하나님이 형들에게 은사 줬어? 요셉에게 은사 줬다니까? 요셉에게 은사를 줬다 이 말이에요. 꿈을 해몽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신 거요. 꿈 해몽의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요셉이를 통해서 예수를 이 땅에 오시게 하는 큰 일을 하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평가 기준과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다르다니까. 그래서 교회는 절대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에요. 다수결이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독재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독재에 의해서 움직인다니까 이걸 가지고 또 비판하고 막 욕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들었죠 여러분? 있어요. 독재 독재한다고. 아, 당연히 그러면 그러면 네 의견이 네 의견이 옳으냐? 네 의견을 수렴해서 추진하려고 할 때 그러면 네 의견이 옳으냐? 네 의견은 무슨 평가요? 무슨 기준이요? 상대 평가의 기준일 뿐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만 절대 평가의 기준인 겁니다. 자, 벌써 십오 분이네. 어제, 어제 새벽에 평가에 관해서 새벽에 설교하다가 아, 이, 이 설교가 너무 좀 부족하다 싶어서 주일날 일부 예배 시간에 설교하려고 더 이어서 하려고 했는데 벌써 십오 분이네. 평가 절상, 평가 절하에 관해서 얘기하려고 해야, 해야 되는데 이어서 이따 이 부 시간에 해야 되겠구만. 다 모이셔요. 일부 예배 모인 사람들 이 부 예배 시간도.
너 유성이지? 응, 약속 지켜서 고맙다야. 예수님 잘 믿고 천국 가자. 응, 얘가 국주가 데리고 왔는데 왜 웃어요? 내가 뭐 잘못했나? 왜? 아, 빛, 화면 비춰줘서 수련회 어제 와가지고 어, 오늘부터 이제 교회, 오늘부터 나오는 거지 앞으로는 안 나올 건 아니지? 예? 어. 얘 발목에다가 끈 하나 이렇게 묶어가지고 교회에다 말뚝 하나 딱 박고 행동 반경을 학교 집 교회 학교 집 교회 학교 집 교회 그 끈 거리만큼 이렇게 딱 재가지고 말뚝 하나 딱 박고 발목에다, 발목에다가 우리 산성중앙교회 산성중앙교회 딱 이 삼 층 예배당 딱 말뚝 밖에 해서 가다가 만약에 학교 집 밖을 벗어날 때 걸려서 못 가고 그렇게 만들으셔요, 저 부장님. 유성 알았어? 어. 너는 상품권 받으러 왔어? 천국 가려고 왔어? 천국 가려고 왔어? 이? 뭘 네가 유명한 연예인이라고 막 화면에다가 막 이러냐? 어? 제가 당돌한 애예요. 옛날에 그전에 한번 와서 교회 왔었는데 막 대답 막 팍팍 하는, 제가 당돌한 애, 당, 당돌한 애. 제 이름이 구준모냐? 네가 이름이 준모냐? 제 이름이 뭐지? 이름이 뭐야 너? 준모야? 네, 준모. 저긴 안 왔다. 지난주에 왔던 애 누구지? 진, 진모? 진모는 왜 안 왔냐? 진우가. 응? 야, 한 번 데리고 왔으면 내가 책임을 져야지. 축구하러 갔다니? 연락이 안 됐어. 어제 연락해봤어? 어제도 안 됐고? 온다고 했었어? 안 온다고 했었어? 온다고 했는데 안 왔, 오늘 연락 그냥 일부러 핸드폰을 꺼. 그럼 찾아가 봐야지. 아, 자고 있어서. 그럼 깨우고 와야지. 다음 주 그렇게 해. 아, 사람이 한 분, 사람이 한번 시작했으면 책임을 져야지. 뭔 평가라. 절대 평가라. 책임질 일을 해야지. 자, 여러분, 우리 산성중앙교회 하나님의 절대 평가 받읍시다. 사람이 상대평가한 거 그것 가지고 흔들리고 마음 상하고 기분 나쁘고 그러지 말고, 또 사람이 상대평가한 거 그 소리 듣고 이, 예를 들어 유은아 한 번 또 나와보자. 참 몸이 너무 괴로워하는구나 지금.
예를 들어서 유은이가 같은 이제 신앙의 동역자인데 유은이랑 나랑 얼마나 친한지 몰라. 근데 유은이가 어? 나한테 예민숙 집사님을 욕했네. 아이고, 야 태원아. 친구니까 이제 같은 동. 야 태원아, 너 우리 교회 예민숙 집사님이지. 어, 있지 왜? 왜, 왜 그러는데? 아이고 예민숙 집사님 그거 봐봐. 막 아이고 이쪽으로 이러고 저러고 이러고 저러고 하는데 아이고 그렇다. 어, 그래요? 야 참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다니. 그러면서 흥! 볼 때마다 콧방귀를 뀌네. 그리고 이건 어디 평가에서 나온 행동입니까? 상대 평가의 기준에서 나온 행동이야. 그러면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상대 평가한 그걸 인정하실까? 아니요. 하나님은 절대 평가 속에서 작업하시고 절대 평가 속에서 일하시지. 그래서 우리 산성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신앙생활하는데 마귀의 방해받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서로가 힘든 거예요. 신앙생활하는 일에 마귀가 방해할 때 서로가 힘든 거예요. 아니, 듣고 있습니까? 우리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그것만. 시작. 얼굴 찌푸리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어, 너 그거 알고 있어? 그 롯데마트에서 나온 건데? 예? 그 롯데마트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 로고송인가 아닌가 모르겠는데 하여간 제가 당진에서 롯데마트 이렇게 가보면 그거 내가 한, 한 삼, 사 년 들은 것 같아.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가사도 그거밖에 몰라요 나는. 넌 그 이유도 알아? 뒤도 알아? 그 뒤에 이유 해봐. 뭐야?
이렇게 모두 우리
나나나나나나나나. 잘했어요. 이리 와봐. 나는 분명히 내가 달라고 하는 소리 안 해서 그냥 앞에만 있었을 뿐이야. 내가 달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절대 오해하지 마셔요. 본인이 준다는데 그럼 받아야지 안 받아야 되겠어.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절대평가 이 기준이 분명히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 성경 한 구절만 읽고 끝냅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사 절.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사 절.
시작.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자, 우리는 누구를 옳게? 하나님으로부터 야, 유나 네가 옳다. 유나 네 생각이 옳다. 유나 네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씀씀이가 옳다. 유나 네 행동이 옳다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옳다고 인정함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 유나 너 옳아. 사람이 야 너 마음 너 씀씀이 옳아. 사람이 야 네 행동 옳아. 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랬구만 하면서 사람의 옳담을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옳다고 인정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읽어보십시다. 그 다음에 복음 시작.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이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께 옳다고 인정함을 받는 사람이 드디어 복음을 전하는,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영혼을 관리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아무나 복음 전도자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옳다고 인정함을 받음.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전도자, 전도를 보내죠? 누구 전도를 보냈느냐? 성령 받은, 성령이 임하여 성령이 임하시고 권능을 받은 사람을 전도자로 보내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옳다고 인정을 받는 사람이 누구냐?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 원수도 사랑해지고, 왜 원수가 사랑해줘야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나를 욕하고 핍박하고 때리고 죽이려고 수작을 부리는 모든 그 원수라도 내 속에서 사랑이 나오는 거야. 그래도 당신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됩니다. 당신이 믿고 있는 종교는 절대 진리가 아닙니다. 요즘에는 이 얘기하면 차별, 금, 다른 종교를 무시했다고 이제 걸려 들어가죠. 이게 바로 그래서 그래서 성령 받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전도는 누가 할 수 있느냐? 성령이 전이 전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또 뒤에 읽어보십시다. 시, 우리가 이와 같이 시작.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인생의 삶을 살아야 된다.
사람의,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막 사람 앞에서 비유 맞추고 사람 앞에서 알랑방구 끼고 막 사람끼리 친하고, 어, 사람이 자기 막 무슨 힘든 얘기할 때 아, 나 교회에서 누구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아이고, 나 힘. 그럴 때 아, 그러냐고 같이 똑같이 어, 막 이렇게 미워하고, 이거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 하나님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하라 이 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나와 여러분들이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일거수일투족이 하나님의 절대 평가를 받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상대평가 속에서 신앙생활했던 것 회개합시다. 상대평가를 가지고 신앙생활한 거 사람을 인식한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기준이 없었던 겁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사람이 나를 인정해 준다고 하나님 인정해 주는 게 아닌데 주여 오늘까지 사람의 인정받고 사람끼리 내 의견을 수렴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이여 정말로 사람을 하나님의 상대평가 속에서 나를 정말로 높이려고 했던 것 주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평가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가는 절대평가입니다. 하나님의 절대평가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의 피로 이루어지는 거룩함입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를 가지고 우리를 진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상대평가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된다면 교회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경쟁자인데 경쟁자라면 어찌 사랑할 수 있겠으며 경쟁자라면 어찌 품을 수 있겠으며 경쟁자라면 어찌 나누어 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서로 시기 질투하는 자가 있거든 큰일 났구나. 내가 신앙생활을 절대 평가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평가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상대 평가 속에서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구나. 사람을 인식했구나. 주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절대 평가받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 사람의 상대 평가를 이용하여 기분, 사람의 감정에, 사람의 말에, 사람의 그런 관계를 가지고 너 기분이 좌우지되게 만드니 저주받은 원수 악한 영아, 너 우리 성도들에게서도 더러운 못된 근성 가지고 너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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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어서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절대 평가받게 하옵소서. 이 종을 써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쓰셨으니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